I'm socked in here tighter than a frog's butt in a watermelon seed fight.
드디어 올 것이 왔군.
You want a piece of me, bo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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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Ready to roll out!
Yeah. 난 본적 없던 주된 그래프 내기 나의 목적. 그 견적 없는 삶은 오기로 시적 라임을 출력. 출생 출신 투비지 삶에 깊게 새긴 이력. 노력과 실력 협력이 내력이 슬로건. 난 눈먼 장님이라 오직 한 길로만 걸어. 걱정 아닌 격정 결정적 삶의 여정. 내 설정은 열정 또한 심장이 날 대변. 시련 비련 미련도 날 멈출 수가 없어. 좀 더 나답게 사납게 남과 다른 우리답게 거침없이 거칠게 현실에 맞서 싸우네. 온 실속 너와는 다르게 서울의 실타래 속 이 세상과 정반대. 날 향하리 사막의 큰 오아시스를 찾기처럼 보이지 않는 길이라도 두려움은 없으니 난 발하리 또 나르리. 내 무대 위에 올라서 내 숨과 꿈작은 혼과 땀을 남김없이 태우리.
아직 눈을 뜬 자 세상이라는 바다 그 몸을 내충간 난 창조물 중에 하나. 길 잃은 전략 같은 길에 보인 유튜버 지난 19년 걸어온 나의 모습 같아. 그렇게 걸었어 난 길을 이반 낯선 자 자신을 지키 위한 직업에 낯선 자 핑계 속 몸을 숨긴 바람 앞에 고개 숙인 용기를 잃고 뒤져버린 내 바람의 배신자. 나 이제 두 발 딛고 세상 향해 걸어가. 가슴으로 원했던 건 내 의지를 걸어가. 목적을 향한 새로운 세상에 원한 대로 그 속에 몸을 싣고 그 무엇도 꺾는다.
투스틴의 선택 누구도 절대 막지 마. 1983 나 여기 내 신생 긴급 상황. 그래 난 쉴 새 없이 뛰었지만 무자비했던 많은 날이 내게를 스쳐가는 내 발이 겨워. 내 안에 얼어붙은 언어를 녹여내어 정면으로 맞섰고 유격만 앞서 내게 현실도만 앞서도 기어코 역경들을 발파삼아 나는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다짐해. 고무든 연습장 속에 내 안에 이 큰 색을 던지. Yeah, yeah. 2BG 2G 속에 나 꿈을 꿨지.
내 심장 박동 소리에 작두를 탔지.
세상의 날씨에 내 모습과 내 시각 어두움에 드리워도 난 절대 태양이 날 바라보고 있으면 의심한 적 없어. Yeah, 이 확성기로 악서보내 더 빡세게 난 악서들을 다 싹쓸이 한 후 당신의 가슴 안에 외쳐 이 썩은 물의 흐름을 증명하여 나는 내일도 악역이다 높은 곳으로 하여. 혈통 전투민족의 마지막 생존자 100% 고집불통 대길을 걷는 삶의 개척자. 아무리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생은 죽음의 고비를 넘기면 언제나 자신을 몇 배로 단단히 성장시켜자. 미래로 향하는 열쇠를 짊어진 내 눈과 두 귀는 변함없이 나를 높은 곳으로 이끌어가.
빛으로 너를 날 맞춰
난 끝없이 고개를 숙여 인내와 노력을 가슴에 새겨. 고통은 성장의 밑거름. 난 언제나 자신을 믿거든. 꿈꾸는 하늘만을 바라보고 달려왔던 지난 나를 되새기며 끊임없이 노력하는 어제보다 발전한 처럼 빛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려가다 쓰러지면 어때? 무너지면 어때? 고개지면 어때? 뭐 때문에 망설이는 무너지면 어때? 나를 가려 거침없이
King of DJ, DJ R2, 2BG 절대 멈추지 않아. 마지막 고지의 깃발을 꽂아. Never don't stop. Sniper, BK, Room 9, 백치기, Outsider, K this open. Let's get it on!
가식과 겁먹뿐인 껍데기 이미 지나버린 시기 패기는 사라져버린 준비되지 않은 시인. 그렇게 기회는 아무 상관없는 듯 날면 돌면 날 흔들고 있었지. 무너지는 나를 막기 위해 공사판을 전전하던 그때 화려한 조명 아래 밝게 빛나던 형제를 위해 거칠어진 손으로 힘껏 난 박수를 쳤네. 이젠 어제보다 나을 거라는 믿음에 떠오르는 오늘을 보면 내 손에 펜을 꽉 쥐고 병든 팔을 도려내 죽을 듯한 고통은 얼룩진 추억으로 견뎌내. 이를 악물고 내 안에 전쟁 이겨내 나를 위해 보다 냉정하게 절대 쓰러질 순 없기에 어제의 상처는 오늘의 기쁨으로 발전해. 멈출 순 없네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나는 혈통 전투민족의 마지막 생존자. 100% 고집불통 세계를 걷는 삶의 개척자. 아무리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생은 죽음의 고비를 넘기면 언제나 자신을 몇 배로 단단히 성장시켜자. 미래로 향하는 열쇠를 짊어진 내 눈과 두 귀는 변함없이 나를 높은 곳으로 이끌어가.
빛처럼 나는 거침없어.
난 끝없이 고개를 숙여 인내와 노력을 가슴에 새겨 고통은 성장의 밑거름. 난 언제나 자신을 믿거든. 꿈꾸는 한 개만을 바라보고 달려보다 지난 나를 되새기며 끊임없이 노력하는 너보다 먼저 난 처럼 빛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려가다 쓰러지면 어때? 무너지면 어때? 고개지면 어때? 뭐 때문에 망설이는 무너지면 어때? 나를 가려 거침없이 가는 뽑아 다가오는 적과장의 목을 박고 확실하게 숨을 끊어라. 내 턱이라면 카레마트 형제라면 사람한테 너 아니면 내가 죽고자 아니면 네가 주는 부정마가 전쟁은 포도와도 같아. 자고 일어나서 가지가지 가는 거야. 전달하면 떠나가라. 있는 네가 밀어붙여 머리부터 부터 같이 부터 소리질러. 오늘부터 내일부터
하루를 버는 하루를 살던 나의 어제는 멘탈 높이 인생의 첫 동양 거인과 같이 위에 위에 우수상태 저기 방금 밑에 열라면 한 방에 하루를 살던 그때 스키 산지 앞방에서 나를 원하는 증오와 분노와 깊은 밤을 함께 내 꿈을 이루기 위해 기회는 누구나 다가온다. 얼마나 절실하니 넌 내 꿈과 미래를 위해 무엇을 포기했니? 필요한 용기 얻어내 갖는 넌 오기는 내 내 손목에 투자했니? 그러든 있어도 돼. 필요하다면 자지 않고 필요하다면 쓰지 않으면 게릴라 전에 게릴라처럼 놓치면 싸움 포기하면 나 주인의 꿈을 위해 달리는 여름이 없는 욕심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달려 달리고 달려 지쳐 쓰러져 모든 걸 잃어 빌어먹어도 후회할 일은 없다.
Mission complete.
프리스타일!
무한도전!
파이팅!
In the jungle, the mighty jungle, the lion sleep tonight. In the jungle, the quiet jungle, the lion sleep tonight. We
애자그리고 하모니.